무슬림 형제 그리고 자매 여러분, 이슬람력의 첫 번째 달인 무하람 달은 하나님께서 다음과 같이 성꾸란에서 말씀하신 신성한 네 달, 무하람, 라잡, 둘까다, 둘히자들 중 한 달입니다. 성꾸란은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성스러운 네 달의 가치, 가치가 다른 어느 달들보다 더 소중하고 의미가 크므로 믿는 자들은 이 달을 맞이하여 신앙과 삶의 방향을 다시 한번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도록 하는데 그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성스러운 이 네 달들 중에 선을 행하는 것은 더 큰 보상을 얻게 하지만 하나님의 가르침에 반하는 나쁜 행위를 하는 결과는 더 큰 죄를 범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들에 대하여 우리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시간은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던 그날 그랬던 것처럼 흐르고 또 흐르니라. 일 년은 열두 달이며 그중 사 개월은 신성한 달이니 그 중에서도 둘까이다, 둘히자 그리고 무하람 달은 달들이 서로 서로 이어져 있고 라잡 달은 주마다 달과 샤반 달 사이에 있느니라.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이 신성한 네 달 중 무하람 달은 이슬람의 한 해를 시작하는 첫 번째 달이며 아주 특별한 축복을 받은 달입니다. 아부 후레이라가 전하는 하디스에 의하면 아부 후레이라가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에게 의무 예배 다음으로 가장 좋은 예배는 무엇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우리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한밤중에 건행하는 예배이니라 라고 답했습니다. 이어서 아부 후라이라는 우리 선지자 무함마드에게 또 물었습니다. 라마단 단식월 이후에 우리가 행하는 단식은 가장 좋은 단식은 어떤 단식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분께서는 하나님의 달 무하람 달에 행하는 단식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슬람은 새해의 의미를 부각시켜 새해맞이 특별 행사를 하거나 축제 행사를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무하람 달 십 일째 날인 아슈라는 특별히 종교적인 날로 간주하고 이 날을 소홀하지 않도록 권고하고 아슈라 달을, 아슈라 날을 맞이하는 무슬림들에게 단식을 하도록, 하나님께 감사하는 단식을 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메카에서 메디나로 이주하셨을 때 그날 아슈라의 날 유대인들이 단식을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에게 왜 단식을 하는지 이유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을 파라오로부터 구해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이날 아슈라 날 단식을 거행하고 이를 전통적으로 지켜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우리의, 우리의 선지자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는 하나님에 대한 표시로, 감사의 표시로 단식을 하는 것은 유대인들보다 우리가 더 정당하다라고 말씀하시며 무슬림들도 무하람 달 십 일째인 아슈라 날 단식을 하도록 권했습니다. 그리고 그날에 더해서 내가 만일 내년까지 살아있다면 무하람 달의 구 일째 되는 날에도 단식을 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유대인들과 구분되게 아수라, 아슈라 날은 물론 그 전날도 단식을 하겠다는 의지를 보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슈라의 날과 함께 그 전이나 그날 이후 무하람 십 일과 구 일과 십 일 또는 십 일과 십일 일에 이틀 동안 단식을 하는 것이 선지자 무함마드의 권장사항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날들에 단식을 하지 못했다고 해도 만일 무하람 달의 다른 날 중에 단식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수 있다면 더 큰 보상과 축복을 얻을 수 있음을 결코 잊지 맙시다. 진실한 무슬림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러한 중요한 날들의 축복을 잊지 않으며 그 날들을 통해서 신앙을 확인하는 계기를 만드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무슬림 형제자매 여러분, 이와 같이 이슬람은 신앙 정진을 위하여 매일, 매월, 그리고 매년 새로운 계기를 가지고 새롭게 임하도록 명하고 있습니다. 과연 여러분은 믿는 신앙인들로서 어떠한 각오로 오늘을 맞이하고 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떻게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는 자세를 표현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선지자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선지자께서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라 신앙을 실천했던 것처럼 묵묵히 그 신앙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오 하나님, 우리 모두에게 이슬람의 올바른 길을 제시해 주시고 그 길에서 무슬림으로서 살다가 그리고 무슬림으로서 생을 마감할 수 있도록 바르게 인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맞이하는 새로운 한 해가 신앙정진의 계기가 되고 서로 간의 화해와 협력을 통하여 움마 공동체를 하나로 묶을 수 있는 참된 계기가 되도록 해 주시옵소서. 아꿀루 꼬울리 하다 와 아스타그피룰라히 리 와 라쿰 파스타그피루후 인나후 후와 가푸르 라힘.